안녕하세요. 과학의 힘 에너지 청해쌤입니다. 영상을 통해 학습하는 우리 친구들에게 파이팅을 보내면서요. 오늘도 주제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부터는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지각과 생명체를 이루는 가장 주된 원소가 뭐냐라고 하면서 산소를 얘기했고, 지각에서는 규소가, 그리고 생명체에서는 탄소가 많은 비중을 차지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럼 도대체 규소와 탄소는 어떠한 특징이 있는가, 우리 그것부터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규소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규소는요, SI예요. 그죠? 원자번호 14번입니다. 그래서 전자배치를 한번 나타내 보면 14번이기 때문에 첫 번째 원에 2개, 두 번째 원에 그렇죠, 8개, 그 다음에 마지막 원에 4개의 전자배치를 이루게 됩니다. 자, 그러면 산소는요? 원자번호 8번이니까요. 첫 번째 원에 2개, 그리고 두 번째 원에 6개의 전자배치를 이루게 되죠. 이렇게 두 개를 만나서 우리는 그렇죠, 규소 화합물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언급한 적이 있죠. 자, 그러면 지각을 구성하는 가장 주된 원소가 산소와 규소래요. 그죠? 그럼 지각을 구성하는 거 우리 중학교 때 뭐라고 공부한 거예요? 선생님 그거 암석 아닌가요? 맞아요. 지각은 많은 암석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리고 암석을 구성하고 있는 작은 알갱이도 우리가 공부했거든요. 그것은 바로 광물이었어요. 바로 이 광물이 규소화합물, 우리가 지금 얘기했던 규소와 산소의 화합물 형태인 규소화합물이고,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규산염 광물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 중에서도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것은 많은 광물, 다 배울 수가 없어서 주된 광물, 그것을 우리는 조암광물입니다 라고 학습했었죠. 이 조암광물을 우리가 크게 두 개로 나눴었어요. 밝은색 광물이 있었고 어두운색 광물이 있었죠. 그래서 밝은색을 우리가 장석과 석영입니다 라는 것으로 공부했었고, 어두운 광물 같은 경우에는 휘석, 각섬석, 흑운모, 감람석이 있습니다 라고 학습을 했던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규소 화합물은 어떤 구조를 가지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규소는 최외각에 4개의 전자를 갖습니다. 산소는 6개의 전자를 가져요. 자, 그럼 어떻게 공유하면 될까요? 그렇죠. 지금 선생님이 그래서 한번 나타내 있는 걸 보면 맞아요. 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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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개씩 이렇게 서로 하나씩 공유해서 단일 결합으로 나타내면 지금 산소의 경우에 최외각에 8개의 전자를 가져야 안정한데 7개의 전자를 갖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더 전자가 들어갈 수 있는, 지금 하나의 전자로만 되어 있는 부분을 체크해보면 네 군데나 있네요. 그 말은 뭐예요? 4개의 전자가 더 들어갈 수 있는 상태라는 거예요.
맞나요? 아, 그 말은 뭐예요? 그렇기 때문에 반응이 일어나기 쉬운 거구나. 자, 이렇게 규산염 사면체를 보시면 얘네들은 규소를 중심으로 산소 4개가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정사면체 구조를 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되셨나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규산염 사면체의 모습을 잘 기억을 해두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탄소는 원자번호 6번입니다. 우리가 생명체의 구성 원소를 볼 때 생명체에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는 건 산소였고 두 번째가 탄소였단 말이에요. 그 말은 탄소 화합물이 중요하다는 거겠죠. 자, 그럼 탄소를 보면 최외각에 4개의 전자를 갖잖아요. 그 말은 그렇죠. 4개의 원자와 공유 결합이 가능한 원자라는 거예요. 탄소화합물입니다. 4개의 전자를 더 가질 수 있다고 했기 때문에 각각 부분에 수소를 한번 가져다 대면 수소 4개와 공유 결합이 가능하죠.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이 메테인입니다. 즉, 공유 결합을 할 수 있는 곳이 4곳이나 되기 때문에 다양한 물질들이 생성될 수 있는 것이다 라는 거고요. 앞에서 봤던 사면체와 비슷하게 탄소화합물 역시 정사면체의 모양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으로 규소와 탄소의 특징을 잘 정리해두면 되겠습니다. 규소도 그래요. 탄소도 그래요. 최외각에 4개의 전자를 가짐으로써 다양한 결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비율로 존재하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지각에서는 그렇죠. 규산염, 광물들, 그리고 생명체 내에서는 이 탄소 화합물을 잘 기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